안녕하세요. 좀 늦은 박사과정 언니 윤혜진입니다. 수업이나 세미나 때 발표를 준비할 때 항상 시간이 부족하죠. 그래도 보통은 어느 정도 시간을 확보하고 좀 맞춰서 하기 마련인데 때로는 그것조차 안 될 때도 많잖아요. 다른 일이 많다든지 아니면 내가 너무 몸이든 마음이든 그 상황을 어떻게 해결할 수 없을 정도로 좀 안 좋을 때가 있어요. 이럴 때 어떻게 하면 좋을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. 저도 최근에 이번 학기에 아마 마지막 발표가 될 것 같은데 발표를 하나 이렇게 준비를 했는데 그거를 발표를 준비하려고 되게 옛날부터 마음은 먹고 있었거든요. 그런데 정말 그게 잘 안 되는 거예요. 제가 말하길 아무것도 하기 싫어병이 <laughs> 걸려가지고 이번 학기는 정말 하루하루를 이제 버텨가는 심정으로 이렇게 했는데 이제 그 발표 준비를 하면서도 정말 마음에서 일어나지 않는 거예요. 아, 이거 어떻게 하면 좋겠다. 이 생각이 딱 나야 되는데 그 생각이 잘 안 나서 계속 미적거리게 되는 거예요. 그게 월요일 발표였는데 이제 일요일에는 그걸 완벽하게 끝내고 싶었는데 그때도 그걸 끝내질 못했어요. 보통은 발표 준비를 할 때는 내가 그 내용을 다 숙지하고 많이 아는 것에 집중을 하잖아요. 더 많이 알아야 되는데 이런 거에 집중을 하는데 이번에는 제가 전략을 바꿨어요. 내가 아는 게 얼마만큼인지를 확인을 해서 여기서 무엇을 어떻게 전달할 거냐에 더 집중을 하는 거죠. 일요일 밤에 다 마무리되지 않은 그 발표 자료들을 보면서 그걸 마무리 짓진 못하고 여러 가지 면에서 따라주질 못해서 마무리 짓진 못하고 어, 월요일에 내가 몇 시간을 할 수 있는가를 일단 확인을 했어요. 몇 시간 정도 쓸 수 있는지 확인하고 그 다음에 했던 게 그러면 내가 마지막으로 무엇에 집중해서 마무리할 것인가 거기에 좀 초점을 뒀거든요. 그래서 아, 내가 요거 요거 요거를 신경을 쓰면 내일 뭐 몇 시간이면 끝내겠다 이런 계산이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일요일 밤에 다 마무리 짓지 못했지만 마음은 가볍게 하고 잤거든요. 그래서 월요일에 일어나서 정말 그 시간 안에 마무리를 지었어요. 그리고 발표도 무사히 잘 마쳤는데 어, 그 수업이 타전공 수업이었거든요. 그래서 거기 같이 수업 듣는 친한 선생님한테 물어봤는데 뭐 되게 내용 좋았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여러분에게 드리고 싶은 말씀은 만약에 뭔가 발표를 준비해야 되는데 시간이 별로 없다. 그러면 내가 더 숙지해야 할 더 많은 것에 이제 거기에 신경을 쓰면 너무 마음이 급해지고 그리고 이미 내가 가지고 있는 것에 대한 정리가 되질 않아요. 그럴 때는 내가 더 공부하는 것은 과감히 포기하시고 내가 가지고 있는 것에서 중심에서 아, 여기서 내가 어떻게 이것을 맥락화해서 전할 것인가, 그리고 무엇에 중점을 둘 것인가, 이런 부분에 좀 더 초점을 두시고 그것에 대한 완성도를 높이는 방향으로 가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내가 남은 시간 동안 할애할 수 있는 시간이 몇 시간지를 명확하게 보셔서 뭐 한 시간이면 한 시간, 뭐 두 시간이면 두 시간 이렇게 시간을 명확하게 하셔서 여기에서 내가 확실하게 끝낼 수 있는 분량을 정해서 거기에 집중을 하는 거죠. 그렇게 하고 나서도 남는 시간은 다른 걸 좀 보완을 하시는 쪽으로 하시면 되거든요. 물론 백 퍼센트 완벽하게 준비할 정도의 마음의 안정감은 아니더라도 그래도 좀 마음의 부담감은 좀 덜고 그래도 좀 불편함은 덜 한 채로 그렇게 발표에 임하실 수 있을 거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십 대, 이십 대 공부만 하는 학생들도 사실은 발표에 백 퍼센트 시간을 다 할애하지 못하거든요. 그런 거와 마찬가지로 저희처럼 일도 하고 뭐 여러 가지를 같이 챙겨야 되는 사람들이 아, 나한테 이걸 백 퍼센트 준비할 시간이 없어. 이런 시간은 정말 결코 우리에게 오지 않는 것 같아요. 나에게 주어지는 이 짜투리 같은 시간들을 어떻게 잘 활용할 것인가의 문제로 시각을 돌리지 않으면, 아, 요 정도 시간 가지고서도 난 정말 잘했어. 이런 시각이 아니라면, 음, 계속해서 무엇을 하든 간에 불만족스럽고 좀 자신감이 없을 것 같아요. 백 퍼센트 준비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란 드물다. 이렇게 아예 그냥 생각을 하시고, 어, 지금 내가 가지고 있는 조건 속에서 그래도 어떻게 하면 최선의 결과를 낼 수 있을까? 여기에 좀 더 집중하면 그래도 지금 내 상황이라든지 내 상태에 대한 그런 원망, 그리고 뭔가 미흡하다는 생각, 이런 것들을 좀 덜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 한 해가 끝나가는 시점에 겨울이 되면 해가 점점 더 짧아지잖아요. 그래서 내가 활용할 수 있는 시간도 더 짧게 느껴지거든요. 몸도 좀 더 빨리 지치는 것 같고 바이오 리듬 자체가 여름과는 확실히 달라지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럴 때일수록 몸도 다독이고 마음도 다독이고 나를 이렇게 잘 추스리시면서 아, 이 짧은 시간을 가지고 어떻게 내가 잘 쓸 수 있을까, 여기에 좀 더 집중하시면 좋겠다고 생각을 합니다. 오늘도 일하시면서 공부하시느라 굉장히 수고가 많으셨고요. 여러분의 대학원 생활을 응원합니다. 오늘도 제 말씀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.